유튜브로 돈벌기 제2탄 마케팅에 대하여. 유튜브를 통하여 아이템을 찾고 유튜브를 통하여 창업도 시작했다. 약 5개월 지난 후 약간의 수익이 났다. 그래서 이제 마케팅이라는 벽을 넘어야 부자가 된다. 소위 자기 개발자, 상고자, 회장 스토리의 주인공이 되려면 반드시 필요한 절차다, 수단이다. 그러므로 많은 스승을 찾는다. 일부는 사부라고 한다. 중국 스승이다. 때로는 일본 유학생들은 센세이라고 한다. 센세이션을 일으키자고 한다. 인도는 구루라고 한다. 스승은 구루 산스크리스터이다. 인도 스승이 욕심이 제일 적다고 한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마케팅의 성공을 알고자 기도하면 유튜브를 보았다. 비밀을 여기서 공개한다. 1. 부처님의 자비심처럼 자비로움으로 대하면 고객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다. 2. 성경에서처럼 생각하라. 창세기 야곱의 품삯 계약에서 알 수 있듯이 불가능한 것에서 많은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 그것은 생각의 힘입니다. 수태한 양에게 태교를 시킨 것입니다. 고객을 당신이 마케팅하고자 하는 것을 생각을 하게 하라. 3. 친절하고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라. 4. 독점으로 하라. 독점으로 판매하려면 상표를 등록하여 독점으로 판매권을 소유해야 한다. 5. 풍요를 주는 토넬 여신의 신화를 읽어보라. 토넬 여신에게 기도하면 풍요로운 삶을 누릴 것이다. 간단하지만 약 30년의 사업과 수개월의 유튜브 스승에게서 배운 결과물이다. 생각하면 부자된다. 도스죠스 전자책을 보면 이해가 빠르다.